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예, 노래 교정 코너 마련하겠습니다. 자, 전화.
네, 첫 번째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아,
영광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연결된 것을 우리도 반갑게 생각합니다.
네네. <laughs> 전 창에 아까 일 일 번으로 출석한 로즈마리입니다.
자.
<laughs>
진짜 로즈마리 정말
네.
반갑습니다. 네.
닉네임도 예쁘고 분명히 이렇게 닉네임이 예쁜 거 보니까 닉이 더 예뻐요, 얼굴이 더 예뻐요?
<laughs> 닉이 더 예쁘고 얼굴은 볼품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이분이 거짓말을 안 하시네.
그런 그런데 또 이제 또
음.
<laughs>
속으로는 다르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 사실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
네. 음.
아니요.
나중에 또 네.
거울 거울 보면요.
네.
제가 제 모습 보고 가끔 놀랍니다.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오히려 네, 나중에 뚜껑을 막상 딱 열어보면 윽, 윽 소리 나게 너무너무 아름다우신 그런 분일 경우 많습니다.
미인이시지.
예.
네, 감사합니다. 저
예로부터 이제 중국, 어, 중국이 아니라 영국에서 어, 영국 속담 이런 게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돈과 그리고 아름다운 연인은 깊은 곳에 감추어 놔라.
네.
네.
<laughs>
근데 이분이 지금은요, 자기를 자꾸 감추는 건 이쁘다 이거거든.
그렇죠. 네.
네.
아니 실제로 그냥 말 저희가 말만 그러는 게 아니라 많이
희망사항입니다. <laughs> 네.
<laughs>
봤어요, 요런 케이스를. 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자.
자, 얼굴이 그럴진데 노래는 얼마나 이쁘게 할까?
네. 어떤 노래 오늘 한번 하시려고 그러시죠?
<laughs> 아 이호섭 선생님 작곡에
네.
네.
여기 수 수터 김재창 님 작사 있는 세월강이라는 노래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오.
오, 예.
네.
자, 이거는 정말 얼마 되지 않은 또 신곡 쪽이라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자, 한번 불러 보실까요?
예, 갑니다.
돌아보면 꿈같은 세월 내 인생 귀한 길에서 부딪히고 부서져도 앞만 보고 달려온 길 울고 웃던 지난 시절 가슴 아픈 내 사랑아 무심히 흐르는 세월강아 내 마음은 너는 알고 있겠지. 그래 그래 쉬었다 가자. 아직도 내 청춘은 한창이라고 세월강아 말을 해다오.
우와, 세상에나 네.
야. 아, 목소리 너무 좋으시고요. 그다음에 기교도 사라락 돌아가시고 해서 저희가 일단 스트레이트로 한번 들어봤어요.
오, 어, 어, 그러니까 노래 잘하시는 분인데요.
네. 음.
아, 아닙니다.
음, 자, 이제
음흠.
네.
잘하시니까 일단은 이제 우리가 어, 수준을 좀 아주 높이 올려가지고,
네.
네.
요 이 대조 효과를 싹 여기다 입혀 버리면은 짱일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어, 노래를 이렇게 버리는 부분과 자기가 꼭 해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네.
네, 요런 것만 이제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울고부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울고 웃던 지난 시절.
네, 여기서 보면은 네, 울고 여기는 이제 고 요거 반 꺾는 목을 가수가 해야 되고요.
음.
웃던 이건 할 게 없고, 지난 시절 시 요거는 해야 되고, 그죠?
네.
네, 그래서 울 요거는 그냥 예쁜 목소리만 줄게요. 울 감정 주지 말고 울고 웃던 이렇게 밝게 시작.
우, 울고 웃던 지난 시절.
어, 그러니까 이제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 일 번 울고 웃던 지난 시절, 죄송합니다.
음.
<clears throat> 울고 웃던 지난 시절 이렇게 하는 거하고, 울고 웃던 지난 시절 이거하고는 어느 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 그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인생이라는 그 주제를 내가 어떻게 따뜻하게 볼 것이냐 슬프게 볼 것이냐 이런 이제 관점의 문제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밝게 사랑스럽게 울고,
울고 웃던 지난
그렇지.
그렇죠.
시절 가슴 아픈 내 사랑아
계속. 그 다음에 그렇지.
어, 좋은데요?
헤이.
무심히 흐르는 세월강아 내 마음은 너는 알고 있겠지.
네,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제 느낌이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좀 밝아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랑스럽고 좀 애틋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음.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따라다레다 그 다음에 무심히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네, 트롯, 정통 트로트이지만은 어, 리듬 위주의 노래로 바뀌잖아요.
네.
그러니까 리듬 위주의 이제 노래로 바뀔 때는 감정이나 이런 걸 이제 우선시하기보다는 일단은 발음을 중요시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무심히 흐르는 세월강아 이렇게 어, 감정을 주는 것보다는 무심히 흐르는 세월강 이와 같이 발음에서 나긋나긋함이 나오게 하도록 혀끝에서 발음이 바로 똑똑 떨어지게 무심히 흐 이렇게 시작.
예. 무심히 흐르는 세월강아 내 마음은 너는 알고 있겠지.
그렇지. 이렇게. 자, 내 마음을 너는 시작.
내 마음을 너는 알고 있게.
네, 그 쉬지 아니 쉬지 말고
그 사이가 좀 벌어져 있는데요.
음.
그 사이가
네.
아. 아.
벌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치아로 이야기하게 되면은 앞니 두 개 중에 사이가 딱 벌어져 있으면
네.
음.
굉장히 보기가 싫잖아요.
네. 네네.
딱 붙어 있어야 돼요. 내 마음을 너는
내 마음을 너는 알고
그렇죠.
음, 알고 있겠지.
있겠지. 예.
알고
알고 있겠지. 예.
갑자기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쭉 내, 왜 이렇게 쭉 어둡게 내려가셨어?
<laughs>
<laughs>
자, 내 마, 내 마음 너는 알고 있 알고 있게 올 고가 올라가게 알고 있겠지.
<laughs> 선생님 내 마음을 너는 알고 있겠지. 예. 예. 내 마음 예.
라더도.
내 마음을 너는 알고 있겠지.
예, 그 다음에
음. 그래 그래 쉬었다 가자.
그래, 이게 감정을 빼니까 훨씬 목소리가 더 이뻐지네요. 오케이?
네. 네. <laughs>
자, 어, 아직도 내 청춘은
아직도 내 청춘은 한창이라고 세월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세월 음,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이거하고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이러면은 좀 더 다정하지 않을까요?
음. 네.
네, 세월
세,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너무 너무 슬퍼서 말하기 싫은데 <laughs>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다정하게.
<laughs> 세월 강아 말을 해다오.
그래, 요렇게 밝게 밝게 노래를
네.
네.
해주시면은 어, 전화 주신 분은요 슬프게 노래를 하는 것보다는 밝게 할 때 훨씬 더 목소리가 매력이 있네요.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밝게 해주시면 목소리에 딱 성대에다가 소리를 붙여야 되는 거죠.
아, 네.
네, 그거 이제 뒤에까지 다 적용하시면 네, 기교는 지금 워낙 잘 하고 계시니까 네, 요 포인트만 딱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노래 잘하시는 겁니다. 이 정도 하면은. 그래요.
아.
색깔만, 음 색깔만 밝게 바꿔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목소리도 바뀌었다.
네. 그러니까요. 상냥해 주셨어.
<laughs> 네.
네.
아, 예. 선생님 가르쳐 주는 대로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첫 번째 연결하신 분부터 아주 노래 정말 밝고 이쁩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허정현님께서 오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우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동기 가수신데요.
네, 네, 역시 우리 어, 님의 목소리를 어, 발표하면서 이번에 가수로 데뷔를 하신 분이죠.
네, 이, 임의 목소리.
우리 피망가요 역시 오기 출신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네, 노래를 일 대일로 교정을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공일공에 육육
육육이사에 이삼칠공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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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자, 우리 어르신께서는 오늘 어떤 노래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laughs> 자기라, 자기,
부초 같은 인생이요.
부초 같은 인생.
자기라서 막 웃어.
음.
<laughs>
음.
<laughs> 좋습니다.
자, 해볼까요?
네.
네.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오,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오, 당차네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아, 아,
오호, 네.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어이구, 이거 꺾는 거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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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네 인생.
아이고, 짝짝짝짝짝짝.
어, 잘하셨어요. 네.
야, 지금은 모두 분들이 아이고 놀래라 심장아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이
감사합니다.
<laughs>
살아오신 만큼의 그 연륜을 다 담아서 불러주셨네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자, 이제 노래 너무너무 네, 내공이 깊고 기교도 좋고 정말 좋고요.
음.
네.
어 근데 그 뭐지? 그 국악도 공부를 하셨나 봐요?
네.
음.
음.
그 그 얼마 안 되는 나이신데 네, 그러면은 그 몇 살 때부터 하셨어요, 그건?
네. 어, 여섯 살 때부터요.
<laughs> 아, 그럼 올해 이제 연세가 어, 아흔셋이니까 거의 한
오.
네?
그 네, 팔십 평생을 네, 몸담아 오셨네.
팔십, 팔십 년을 하셨. <laughs>
<laughs> 음.
아, 그래요. 자, 우선은 이제 뭐냐면 노래 너무 잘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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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노래를 잘한다는 것과 그리고 또 매력이 있다는 것하고는 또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음.
네.
그, 그죠? 그래서 이제 소리를 탁성을 이렇게 내는 것은 탁한 음이라 해도 탁한 목소리가 탁하다는 거 이해하시죠, 어르신?
네.
네, 어, 탁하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음.
네.
어, 우리 국악을 할 때는 유리한 요소가 되지만은 어, 우리 가요를 할 때는 특별한 의미로 예를 들어서 이제 갈성이라든지
네. 네.
네.
네.
네, 이런 거를 줄 때는 유리해요. 그런데 에, 노래를 진행할 때는 탁성이 나오는 것은 별로 좋지 않거든요.
네.
어, 오히려 맑은 소리 아까 잘 내니까
음.
네.
네, 맑은 소리로 우선 첫 소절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내, 내, 내 인생 고달프다.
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
네.
네.
인생 고달프다 이렇게 되게 그 성대에다가 어, 소리는 성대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혹시 우리 어르신께서는 어, 소리는 목구멍 그러니까 성대에서 나와야 되고 발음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음, 잠깐만요.
발음.
발음은 목구멍이요.
네. 어, 목구멍하고 또 있어. 예를 들어서 미음이라든지 비읍이라든지 쌍비읍, 피읍 요와 같은 양순음일 경우, 예, 그거는 그거는
어, 그리고, 어, 양수는 입술 소리.
그거 어떻게 발음해야 양순음 난다 그랬죠?
어, 어디서 발음을 해?
입술 소리로요.
어, 입술.
오, 입술 소리.
그렇지.
자, 그러면 그 나머지 치조음이라든지 나머지는
치종이요?
네, 니은, 디,
혀끝 소리?
어, 혀.
니은, 아, 혀끝 소리.
그렇죠. 혀끝 소리라 합니다. 네.
이 어르신이 역시 네, 세상을 오래 살다 보니까 모르는
네.
그러니까.
게 없으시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laughs>
<laughs> 어.
입술을 붙이세요 했던 요 붙이세요 빼고 그다음에 혀 끝으로 뭐 대, 대라
음, 발음을 하자.
네.
하면 대라 빼고 하면은 결국 입술이랑 혀 끝으로. 네.
네, 그렇죠.
그거 두 개가 키워드죠. 네.
그러니까 이제 소리는 목구멍에서 내야 되고, 그래서 내 인생 이거는 목구멍이 아니니까 내 인생 목구멍에서 소리가 나오도록 하고, 대신에 발음은 혀끝과 입술 그리고 목구멍이 똑똑 떨어지게 가볍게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죠?
네.
네, 그렇게 가볍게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시작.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계속.
너가 내 맘 알리요.
그렇죠. 계속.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좋다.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아, 좋아요.
천년을
짜자자잔.
살리요.
짜자잔 짠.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짠 짜잔 짠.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아.
아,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빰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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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네 인생.
그것 봐.
네, 그렇죠.
오, 이렇게 하니까 아 이렇게 하니까 뭐가
감사합니다.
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니, 원래는 목구멍으로 그렇게 소리를 안 내가지고 발음이 별로 그렇게 안 좋았는데,
네.
네네.
톤도 낮고 그랬는데,
네.
네.
이렇게 배우니까 좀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오, 고음도 시원하게 지금 올라가나요?
음.
네.
음.
네.
소리가 예뻐지고 좀 더 공명이 이루어지고 있어.
어, 젊어지고요.
네.
네, 너무 이뻐지고 그리고 소리도 탄탄하고 힘있어지고 고음도 쉽게 쉽게 올라가죠.
음.
네.
그래요.
음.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우리 어르신께서 소리를 바꾸는 걸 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우와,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목소리 예뻐라.
네.
네.
아유, 이뻐라 이뻐.
<laughs>
<laughs>